둘 다 뿌려, 둘 다 뿌려.
당신 친구 같다. 응? 동창 여자애.
엄마 친구 같다고?
엄마 아빠 친구.
같다고 아니면은
같다고.
어제 광장시장 갔었어.
광장시장?
잘 찍고 있어? 오빠 찍고 있지?
우리 그 예상도랑 다 똑같은 거 아니야?
아니, 그 뭐지? SE2.
뭐가 달라?
고급형, 저렴한 하이킹.
그래서?
야,
전 HD에 한 표 겁니다.
레터링이랑 확인 한번 해주세요.
네. 네네.
네, 맞으세요?
네, 맞아요.
네. 저희 케이크 고정핀이 따로 없어서 이동하실 때 너무 흔들리거나 쏠리지 않게 조금 조심히 이동해주세요.
아, 네.
바로 사용 안 하시고 꼭 냉장 보관이나 시원한 데 보관해주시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궁금한 게 많아.
관심이 이렇게 많을 수가. 오늘 유튜브 찍는다.
아, 오늘도 하는 건가요?
어디 있다? 라틀리 뿌렸다, 라틀리 뿌렸다.
아.
아, 휴, 남아있어서 다행이다.
집에 있다.
오빠 만나고 왔어.
아. 기본 안주가 건방인가 봐.
원소정이 먼저 잡은 약속 최초 아니냐?
그래서 더 했어.
그래서 이거 사실 퇴사 파티보다는 원소정이 약속 잡은 기념 파티.
그래서, 약간. <laughs> 맞아, 맞아.
아니, 얘 실제로 보니까 얘가 더 찍어가지고.
애가 좀 거칠지?
눈 감았지? 네. 아직 뜨면 안 돼. 총 있나?
어, 있어.
아, 이거 일단 예쁘게 찍고. 미안한데.
귀엽지?
헐, 얘 병태인데, 병태?
야, 근데 너가 집 나갔다는 곰이 누군지 모르겠는 거야. 그래가지고 근데 곰이 개 많더라고. 내가 동물에서 곰을 쳤는데 곰이 한 16마리 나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제일 인기 많다는 인기순위 1위 곰으로 골랐어.
아니, 나 얘 알아. 얘 병태야. 우리 마을에
야, 너
아니, 아는 게 아니라 좋아해야지.
살았었어. 좋아해.
개웃겨.
아, 진짜 귀여워.
동숲길만 걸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소정이 퇴사 축하합니다.
걸어.
축하해, 소정. 이제 재밌게 놀아.
자랑 좀 하겠습니다.
네. 안녕. 오늘 너무 건전하게 들어가네요.
<laughs> 아무도 취한 사람 없이.
아, 나 취했는데?
취했어?
는 그냥 뭐야? 너네 팔짱 끼고 왜 팔짱 끼고 걸어다녀?
아, 뭐 하나 했는데.
우와, 그러게.
컵이네, 컵이.
오, 아직 열지도 않았는데. 우와, 우와.
크다.
뭐가 달라?
오, 색깔 예쁜데.
동숲 에디션은 뭐가 달라?
그러게, 동숲 에디션은.
여기 색깔하고 여기 뒤에 여기 이게 달라. 각인돼 있는 게 달라.
아, 너구리는?
야, 되게 예쁘다.
너구리 그림.
저 복숭아 딸 수 있어?
이거.
우와.
오. 오!
귀여워.
할 수 있어?
우와.
되게 현실감 있어졌다.
저거 떨어져 있는 애들은 뭐야, 바닥에?
저거 누구 집이야? 쟤네 집에 가보자.
<laughs> 잠깐, 몇 명이 얘기하는 거야?
무단집이.
아니야, 노크하고 들어가면 되지.
이거 뭐야?
이거는 내 인벤토리 창이 꽉 차가지고.
아, 버려놨어?
아, 이게 아무도 안 주워가거든?
그거 늘리는 거 사야지, 소정아.
아.
이게 두 번 늘린 거야.
노크했어.
우와.
어디가?
너희 집이야?
우와.
아니, 여기는 차둘이라고 양집이야, 양.
차돌이?
양.
축구선수 집이잖아.
그러니까 셋째 집은 셋째 셋째.
<laughs> 아니야. 지금 잘 시간 돼서 잠옷 입고 있는 거.
어.
냄새 장난 아닌데?
오, 지글지글한 거. 아, 잠깐만, 나 지금 약간 사고 싶거든?
안 돼. 워, 텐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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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텐트.
텐트 사자, 텐트. 넌 진짜 숲에 가.
아, 오케이, 오케이.
숲에 가. 진짜 숲에 가래.
텐트. 아, 이분은 누구야? 염소신.
안 나오긴 해, 얘들아. 오. <laughs> 텐션이 누가 보면 술 되게 많이 먹은 줄 알겠다.
내 웃음 버튼.
뭐, 왜 하고 있는 거야?
괴력을 발휘했어.
오.
먹어, 먹어. 드셔요.
아, 근데 있는데 그 이낙연하고 저기는.
못 외우겠더라, 이상하게. 자꾸 잊어버리더라.
다 찍어줄게.
어,
오빠 먹고 싶은 걸로 먹자.
그 거기서 먹어본 그거 아니야?
맞아.
그게 원래 이거야?
어, 하얀 잼.
그땐 발려있어서 뭔지 몰랐지.
달고나. 튤립이 너무 예쁘게 폈어, 그치?
응. 어, 향이 좋다.
여기 네덜란드가 확실합니다.
승차
저거 그거다.
뭐,
육종 마늘빵.
아, 진짜.
아니야?
똑같이 따라한 거?
그런 거 같았는데?
어.
음. 뜨겁고 진짜 뜨겁다.
클리어.
얼굴이.
얼굴이 먹을까?
그래? 아니면 초코바나 얼그레이?
얼굴이, 얼굴이.
얼그레이 먹어.
그래.